시선 그대로 오른손 살짝 들어주면서. 그렇지. 시선 열두 시 보고 열 시, 다시 열두 시 보고 두 시. 사람 조심. 시선으로 컨트롤해야 돼. 그래서 잘했어. 날 걸었다가 푸는 법이 어느 정도 이제 몸에 익숙해지네. 이거를 반복적으로 해야 돼. 그래서 언제든지 어떻게 위험 상황에 풀 수 있게. 그렇지. 상체만 들어주면 되는데 뭐. 길게 열 시 보면서 나오는 거야. 나이스. 시선. 그렇지. 됐어. 시선. 그렇지. 나이스. 생각보다 잘하는데? <laughs> 생각보다 잘하는데? 자, 앞에 사람 많어. 엉덩이 살짝 들어주면서 베이스 비중을 높이는 거야. 그렇지. 잘했어. 친구들은 없어. 자세 잡고. 그래서 자세를 잘 잡아야 돼. 시선. 오케이. 시선. 애기랑 너무 가까워지는 거야. 시선. 그렇지. 카빙이 안 되면 슬라이딩 턴으로 바꿔서 진행을 하면 되는 거야. 골반 조심. Up, 골반.